안녕하세요. 마니산 장준감 농장의 김종육입니다. 2025년 6월 14일, 오늘은 장준감을 비롯한 감을 굵고 튼실하게 키울 수 있는 법칙에 대해서 세 가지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1법칙은 적절한 시기에 맞는 방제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. 제가 유튜브에 마니산 장준감 농장 2025년 방제 계획이라고 방제를 할 수 있는 전반적인 과정을 올렸습니다만, 오늘 참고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6월 초순경부터 감나무 꽃잎이 다 피고 질 무렵부터 살균제와 살충제를 보름 간격으로 3회 정도 주는 것입니다. 먼저 살균제로는 저 같은 경우에는 푸르겐, 그리고 톱신엠, 다이센엠 45 등을 구입을 한 다음에 순차적으로 나눠서 주면은 효과가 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, 그리고 살충제로는 검객, 데스플러스, 똑소리 등 세 가지를 골고루 순차적으로 지금 살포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 두 번째 법칙은 적당량의 영양제 공급입니다. 저는 살충제 혹은 살균제를 살포할 때 그로민이라는 동식물성 아미노산 비타민을 적당량 섞어서 살포를 했는데, 참고적으로 경제적으로 하시려면은 비용 절감 측면에서 요소 비료를 섞어서 주시는 것도 아주 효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, 요소 비료는 수용성, 물에 잘 녹기 때문에 20리터짜리 한 통 같은 경우에는 종이컵으로 한 반컵 정도 섞어서 주시면 효과가 상당히 좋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법칙으로는 적당한 적과 그리고 도장지라고 그러죠. 도장지, 여기서 보시면은 아주 지금 웃자람 가지 도장지가 상당히 많이 났는데, 이런 도장지를 충분히 거의 완전히 다 제거를 하시고, 그리고 적과를 적절하게 해주시면은 아주 굵고 크고 튼실한 감을 수확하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오늘은 감을 크고 굵고 그리고 튼실하게 키울 수 있는 세 가지 법칙. 제1법칙은 적절한 시기에 방제를 해주는 것이고, 두 번째 법칙은 적당량의 영양제를 방제 시에 같이 섞어서 살포를 하시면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장지 그리고 적과 감이 너무 많이 달린 경우에 그 중에 일부를 없애는, 제거하는 그런 작업을 해 주시는 게 효과적이십니다. 참고적으로 적과를 할 경우에는 한 뼘에 한 개 정도 남겨놓고 나머지는 없애주시는 게 감을 굵고 크고 그리고 튼실하게 키울 수 있는 세 가지 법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